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나는 침뜸으로 승부한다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의사와 침구사 이야기입니다. M병원의 특실문을 열던 나는 병실 안에서 터져나오는 소리에 잠시 멈칫했다. 내 병 하나 못 고치는 너희가 무슨 의사냐? S식품 박 회장이 이 병원의 부원장인 아들에게 소리치는 순간에 내가 나타난 것이었다. 더 듣지 않아도 무슨 연유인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었다. 나와 침뜸 때문에 아들과 아버지가, 아니 의사와 환자가 다투고 있음이 분명했다. 병실에 들어서는 나를 본 박 회장과 부인이 반색을 하자 힐끗 곁눈질로 나를 확인한 부원장은 아무 말 없이 병실을 빠져나갔다. 박 회장은 나를 보자마자 하소연을 늘어놓았다. 의사가 뭡니까? 병 고치는 사람 의사 아닙니까? 아, 그런데 어떻게 서울에 있는 종합병원에 과장급 이상 의사들을 다 동원해도 열 하나 떨어뜨리지 못하는 겁니까? 숨이 찬 모양인지 박 회장은 잠시 기다리라는 손짓을 했다. 박 회장은 숨을 가다듬고 다시 말을 이었다. 환자가 바라는 건 병 낫는 것이지 박사학위 가진 의사만 만나보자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 너희들한테 치료 안 받는다. 이제 침 치료 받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숨을 몰아쉬는 박 회장의 손을 살며시 잡고 나는 이제 됐다고 알았다고 고개를 끄덕이며 흥분이 가라앉도록 가슴을 쓸어주었다. 이제 칠순을 바라보는 박 회장은 유난히 감기에 잘 걸렸다. 그리고 걸렸다 하면 아주 심각하게 앓았다. 그래서 가족들은 항상 그가 감기에 걸리지 않을까 전전긍긍했고 박 회장 자신도 감기를 무서워하고 조심했다. 그런데 이번에도 병원에 입원해야 하는 지경에 이르고 만 것이었다. 박 회장은 전에도 가끔 나에게 치료를 받았는데 그때마다 한바탕 소동을 벌이곤 했다. 방 안에서 침을 놓고 뜸을 떠주고 나면 뜸쑥 탄 냄새, 뜸에 불을 붙이는 향내가 방 안에 남아있다. 그러면 박 회장 부인은 창문을 있는 대로 다 열어놓고 선풍기까지 동원해 냄새를 없애려고 난리를 쳤다. 쑥내와 향내 때문에 침뜸 치료를 받은 사실을 의사인 아들이 알게 되면 이러쿵저러쿵 싫은 말을 할 테고, 그래서 본의 아니게 말다툼하게 되니 그걸 피하고 싶었던 것이다. 그렇게 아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조심하던 박 회장이 아들이 근무하는 병원에 누워서 대놓고 침치료를 받겠다고 했으니 아들이 곤혹스럽지 않을 수 없었을 것이다.
벌겋게 얼굴이 달아오른 박 회장이 내가 잡은 손에 힘을 주며 말했다. 최신 의술로 못 고치고 있으니 이젠 최고 침술에 기대를 거는 수밖에 없습니다. 옆에 서 있는 부인도 그렇다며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말했다. 네, 낫게 해드릴게요. 안타까운 일임에 틀림없지만 한편으로는 침뜸하는 침구사 노릇하기가 참 편해졌다. 내가 70여 년 전 개업을 했을 무렵만 해도 침구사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환자가 있는 곳으로 끌려다녀야 했다. 특히 급작스런 위경련, 뇌혈 같은 경우는 꼭 새벽녘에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잠을 자다가도 느닷없이 불려다녀야 했다. 그러나 이제는 그렇게 위급하고 위독한 응급 환자는 병원 응급실로 가지 나에게 오지 않는다. 나에게 오는 환자는 대부분 처음에는 약국에서 약 사 먹다가 얼마 지나 병원에 가고 안 나으니 한약을 먹어보다가 다시 병원에 갔다가 그래도 안 되니까 할 수 없어 신랄 같은 희망을 걸고 침치료나 한번 받아보자고 온다. 그러니 설사 내가 그들의 병을 못 고쳐준다 해도 나를 원망할 환자는 없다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니다. 잠시 박 회장이 안정되기를 기다린 나는 기구맥을 보기 위해 양 손목에 총구를 집었다. 짚혔다. 왼쪽 손목의 촌에서 심, 관에서 간, 척에서 신의 상태를 살폈다. 그리고 오른쪽 손목의 촌에서 폐, 관에서 비, 척에서 명문의 상태를 살폈다. 박 회장은 오른쪽 촌에서 폐의 맥이 강하게 뜨고 양쪽 척의 맥은 약하게 잠겨 있었다. 요사이 마음에 차지 않는 일이 있으신가 봐요. 맥 잡은 손을 놓으면서 내가 묻자 박 회장은 얼떨떨한 표정으로 되물었다. 아니, 맥을 짚으면 그런 것까지 나옵니까? 하하, 다리에 힘도 빠지셨죠? 내 무릎에 대답은 않고 박 회장과 부인은 서로 마주 바라볼 뿐이었다. 욕구불만 같은 걸로 기가 발산될 수 없으면 가슴에 열기가 꽉 차오르고 그러면 폐열이 되죠. 가뜩이나 감기로 폐에 열이 몰려있던 참이었으니 열에 열을 더한 격이 되고 만 겁니다. 그러니 약이나 주사로 열을 아무리 내리려 해도 <clears throat> 쉽게 열이 내리지 않는 거예요. 또 그 폐열 때문에 신수가 건조해져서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것이고요. 그동안 입원해서 치료를 받아도 열이 내리지 않던 이유가 마음속 응어리 때문이라고 진단하자 박 회장은 사실 답답한 일이 있었다며 속내를 털어놓았다. 그리고는 입원해 있는 동안 혹시 병원에서 발견하지 못하는 몹쓸 병에 걸린 건 아닌지 속으로 걱정을 많이 했다고 말했다.
박 회장의 병은 마음이 상해서 오는 병, 이른바 내상병. 내상은 마음속 에너지 통로인 경락을 조절해 다스려야 한다. 내상으로 온 폐열이므로 가장 먼저 폐의 경락, 스테음 폐경의 화열인 어제열을 잡았다. 심이 지나치게 활동하면 폐가 피로하고 약해지므로 심의 경락인 수소음 신경의 통리혈에 침을 놓아 마음의 분란으로 지나치게 활동하는 심장이 안정되도록 했다. 이어서 감기로 온 열을 다스리는 풍문혈과 폐유혈을 뜸을 떴다. 스테음 폐경이 출발점이면서 위의 중앙인 중안혈에 뜸을 떠 폐를 보하면서 동시에 소화를 돕게 했다. 그리고 팔의 곡지혈과 다리의 삼리혈에 뜸을 떠 상반신과 하반신의 균형을 잡아주니 곧 열이 내리기 시작했다. 옆에서 지켜보던 부인은 참 신기하다며 계속 중얼거렸다. 이렇게 열이 금방 내리는 것을 의사 아들이 다른 병원 의사들을 불러들이면서까지 애를 써도 내리지 않던 열이었는데. 박 회장이 편안히 잠든 모습을 보고 병실을 나서면서 나는 병실 문 앞까지 따라 나온 부인에게 뜸을 권했다. 집에서 날마다 쌀알 반만한 크기로 몇 군데 뜸만 뜨면 감기도 잘 안 걸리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꼭 해보세요. 며칠 뒤 퇴원한 박 회장은 집으로 나를 불렀다. 집에서 뜸을 계속 해보겠으니 와서 방법을 알려달라는 것이었다. 나는 박 회장에게 뜸자리를 잡아주었다. 먼저 누구에게나 기본이 되는 보양뜸으로 무극보양뜸을 권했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감기 기운이 느껴지면 몸에서 사기가 드나드는 문, 풍문에 뜸 뜨면 된다고 알려주었다. 감기가 들면 등이 오싹오싹하죠? 오싹거리는 그 자리가 풍문혈이거든요. 매일 뜸을 뜨면 감기에 잘 안 걸리겠지만 어쩌다 감기에 걸린다 해도 풍문에 뜸을 뜨면 열 내리고 몸살도 가라앉게 될 겁니다. 뜸 열심히 떠보세요. <clears throat> 그 뒤 몇 달이 지나 박 회장은 부인이 열심히 뜸해주는 덕분에 감기에도 안 걸리고 잘 지낸다고 나에게 고맙다는 전화를 했다. 나는 내 말을 믿고 따라줘 효과를 보고 있으니 오히려 내가 고맙다고 인사하고 나서 나는 그에게 물어보았다. 아직도 뜸 뜨고 나면 창문 열고 선풍기 트세요? 박 회장은 자신이 감기를 앓지 않으니까 의사인 아들도 좋은지 별 말이 없어 마음 놓고 뜸 뜬다고 크게 웃었다. 바로 이 의사는 우리나라에서 세균학자로 제1인자였으며 중앙의료원 원장과 보사부 차관까지 지냈고 암에 대한 연구를 하면서 침뜸을 이용한 치료법을 연구할 정도로 진정한 의사였기 때문에 조심하여 뜸 뜬 후 뜸냄새를 부채로 날려보내던 부모님도 훌륭한 분들이셨음을 생각하여 본다.
요거는 박태환 씨. 박태환 씨가 수영 스타시죠. 박태환 선수가 티눈 때문에 찾아왔는데 티눈 뜸으로 후유증 없이 간단히 고칠 수 있다고 이렇게 올리셨네요. 김태환 씨. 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어제는 티눈에 대한 이야기 드렸죠. 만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저는 사실 매일 뜸 뜨는 게 제 자신에게 주는 유일한 선물, 유일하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네요. 아침에 첫 눈 뜨는 그 타임에 저에게 선물을 주는 것이 침뜸이에요. 아, 뜸입니다. 여러분도 뜸의 위대함을 몸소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이 오시기를 진정으로 바라면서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행복을 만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